금송아지 숭배와 레위인의 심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보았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매일 먹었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을 보호했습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산에 올라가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그들의 마음은 불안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자신들의 손으로 하나님을 대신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보이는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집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보이지 않는 믿음을 시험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보이지 않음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신을 만들어 마음의 불안을 잠재우려 했던 것입니다. 금송아지는 단순한 금속 덩어리가 아니라 하나님보다 앞서가려는 인간의 조급함과 통제욕의 상징이었습니다. 우리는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 내 마음의 금송아지를 세웁니다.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은 단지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금지가 아니라 나를 기다려라. 나는 반드시 오리라. 라는 약속의 언어입니다. 출애굽기 32장을 보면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편에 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우상을 따르는 자들을 향해 칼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잔인한 행위가 아니라 거짓 신앙과의 단호한 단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시며 오늘 너희가 여호와께 헌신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더딘 그때에도 그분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쪽인가? 아니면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어 안심하려 하는 쪽인가? 기다림은 언제나 믿음을 드러냅니다. 기다림 속에서만 진짜 신뢰가 드러나고 그 시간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갑니다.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아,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 당신의 마음이 흔들릴 때 그 불안을 메우려 만든 무언가가 있다면 오늘 그 자리에 조용히 멈추어 서십시오. 하나님은 기다림의 끝에서 당신을 만나십니다. 그분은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며 보이지 않아도 당신 곁에 계십니다. 레위인이 칼을 들었던 것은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거짓된 신앙을 잘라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의 칼은 눈물과 회개의 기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 기도로 내 안의 금송아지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서 만들어진 그 작은 금송아지를 하나님께 내어드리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 저는 더 이상 제 손으로 우상을 만들지 않겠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침묵하셔도 여전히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그 고백이 당신의 예배를 다시 세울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림의 끝에 당신의 믿음을 새롭게 빚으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과 다시 시작하는 은혜의 불빛이 켜질 것입니다.